경배하시니 바로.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하나님의 창조 이상인 천주 대가족을 형성하여 자유와 평화와 통일과 행복의 세계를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천일국 주인 우리 가정은 참사랑을 중심하고 성약 시대를 맞이하여 절대신앙, 절대사랑, 절대복종으로 주님의 일체 이상을 이루어 지상 천국과 천상 천국의 해방권과 석방권을 완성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천정궁에서 참 부모님을 모시고 경배식과 또 훈독회를 거행하게 하여 주신 크신 은사와 사랑 앞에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이 땅에 참 부모님을 보내주시어서 저희들에게 축복을 통해서 하늘의 혈통과 사랑과 생명을 이어주심을 감사드리옵니다. 또한 예비하신 성화 축복을 통해서 영생의 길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부모님의 그 심정을 위로해드리고 부모님의 짐을 덜어드려야 할 저희들이 반대로 부모님 앞에 무거운 짐을 짊어드리고 고통을 남겨드리고 가는 길을 막아드리고 걱정과 염려의 대상이 된 저희들을 생각할 때 한없이 부족하고 한없이 어리석고 한없이 못난 자신들을 채찍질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 모습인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사옵니다. 용서해 주시고자 하는 부모님의 크신 사랑과 은사를 저희들이 받기 위해서는 이제 부모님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길을 걸어가는 길밖에 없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일생을 부모님 하나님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길을 걸어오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옥의 밑창에서까지도 감옥의 생사를 넘나드는 감옥에서 살점이 떨어지고 피를 토하는 그 자리에서도 하늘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길을 걸어가시면서 오히려 염려하시는 하나님을 위로해 드리신 부모님의 생애 노정인 것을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이제 부모님께서는 물정시대 인정시대를 거쳐서 천정시대를 선포하시고 또한 제4차 아담 심정권 시대를 저희들에게 선포해 주시고 계문해 주셨사옵니다. 이제 부모님을 심정적으로 모시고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그 심정을 갖고 부모님 옆에 이제 나머지 이제 기원절을 설정하신 2년 반 이 세월 동안 그동안 못다한 충의의 도리를 다해야 할 저희들 사명과 책임이 있는 것을 알고 있사오니 부모님 앞에 절대 신앙, 절대 사랑, 절대 복종의 도리를 다하겠노라고 새로운 결의와 각오를 다짐하고 과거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눈물로서 회개하고 새 출발하는 이 한 시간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또한 부모님의 훈독 교재 교본을 생활 가운데 실천해서 정오 정착하는 삶의 모습을 갖게 하여 주시옵고 또한 참 가정을 이루라는 그러한 부모님의 당부의 말씀을 받들어서 저희들 최선의 노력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축복 중심가정 석준호 유문의 가정 이름으로 감사하며 보고하려 삽나이다. 아버지.
가정마다 축복하지 말라는 선생님의 이 말씀 전체의 말씀을 자기 집의 조상보다 더 두에게 조상으로부터 자기 일족, 응? 자기 일족이 살아남은 것은 전부 다 김씨면 김씨 자체의 조상들이 안 되어 있습니다. 김씨 조상을 자기들이 무엇을 본 적이 없어요. 알겠어요? 그 김씨 족속 김씨가 종족적 메시아가 김씨가 되었다면 종족적 메시아에서도 종족적인 가정적 참부모가 없었습니다. 축복받은 가정이 아니면 가정적 참부모가 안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럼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축복받고 있죠. 선생님도 그래. 선생님의 가정 축복받은 가정을 모습 본 적이 없습니다. 이 모든 축복받은 가정은 새로운 혈통, 새로운 나라, 새로운 전체에 고개를 넘는다는 것은 고개를 넘어가져가지고 새로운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의 에덴에 창조하고 거기는 부모를 중삼 절대권의 태평성대 억만세 기준을 넘어설 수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까지 자랑하는 모든 점은 거짓 도적의 물건을 훔쳐가지고 살고 있는 이 나라도 도적된 도적놈들, 선도적 선조들을 중삼아가지고 하나의 본래의 축복된 본연의 그 원칙적 기준을 자기 논아와가지고 전 세계 인간 개인들이 개인 구원 시대가 없었습니다. 에? 이걸 알아야 돼. 개인 구원 시대가 없었으니 가정 구원과 우주의 평화의 구원 해방된 그것은 절대 상상도 할 수 없는 기준은 꿈과 같은 아득한 저들의 자기 축복받은 후에 축복의 개인 가정 종족, 개인 가정은 종족해서 편성하니 개인이 하나님을 대신 밤낮에 하나님을 대신하고 개인 남자나 여자나 그래가지고 결혼을 했으면 결혼을 주고 삼고 남자 여자가 비로소 완성되어 가지고 축복이 무슨 천국의 그 이름이니 하나님 모시는 이름 가능 없이 새있기 때문에 그 개인 자식들은 하나님 자체의 완성을 위한, 알겠어요? 하나님 자체의 밤에 하나님, 여러분 지금까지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 몰랐습니다. 밤낮이라는 것을 주고서 밤낮을 누가 좋아해요? 밤낮 자체가 아담의 완성한 축복을 주고 삼고 그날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요. 축복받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대신과 하나님 세계에 상속받을 수 있는, 너희들이 무슨 김씨니 무엇이니 김씨의 소유의 도적놈들이야 이게. 도적 자식들이니. 하나님이 김씨니 박씨니 한국에 286성을 하나님이 허락지 않았어. 없어. 한국 사람 조상도 없어. 육대주도 없어. 종교도 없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모든 새로운 천지의 기원이 이룰 수 있는 모든 첫 출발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는 것은 없었습니다. 우리 조상이 그 고개를 못 넘었고 우리의 하나님 자신, 낮에 하나님, 밤에 하나님 자신이 그 고개를 못 넘었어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에? 알겠나? 너들이 무슨 뭐 출세 같다고 선거하 같다고 내가 비교할 수 있는 기준도 없습니다. 아담하고 해와 밤에 하나님, 낮에 하나님 그 한 몸 돼야 되는 거예요. 에? 지금까지 여러분 밤에 하나님이 있지는 몰랐습니다. 낮에 하나님이 이 우주의 고개를 넘을 수 없어요. 밤에 하나님을 앞세우고 밤에 하나님의 낮에 하나님의 마음자리를 수군 삼아가지고 밤에 하나님이 자체가 이루어 나와야 돼요. 낮에 하나님이 이루지 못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이 기원이 돼가지고 어제 내가 내 자신이 마음이 고개를 넘은 동시에 몸뚱이 고개를 하나 돼서 넘어야 할, 그래야 한 분님이 한 분밖에 없는 양반이 하나밖에 없는 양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이라는 말을 우리 생각하는 것은 한 분 하나님이 마음에 한 분 하나님이 들어가가지고 몸뚱이에 한 분 몸뚱이에 들어가가지고 둘이 합해서 하나. 하나라는 글자는 하나를 위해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 둘을 합해가지고 나타났기 때문에 주체와 대상 관계가 결정돼 가지고 한 분밖에 없는 것이 상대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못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됐다는 것은 무형의 하나님과 유형의 하나님이 하나님이 된 자리를 말하는데 그 하나님 자리는 없어요. 한 분 한 밤의 하나님은 타락한 아담 해와를 타락했는데 마음이 동감, 마음이 따라갈 수 없습니다. 여기서 둘이 갈라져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알겠어요? 몸뚱이가 마음을 밟아치워버리고 마음을 딴 데 두고 몸 마음 하나 됐다는 그런 거짓 둥지를 만드는 것이 해와가 만들어놨어. 여자가 만들었어요. 본래 남자 여자 벌려지는 것은 하나는 남자를 대신하고 땅은 여자를 대신하는 거예요. 그러면 에덴에 있어서의 그 근본된 여자가 어떻게 뒤집어 놨냐 말이야. 밭이 돼야 할 것이 씨와 전지의 줄거리를 깔아뭉갰다는 거예요. 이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 통일교가 지금 내가 이 고견을 넘기 전에 준비한 것이 뭐냐면 참부모가 이 한국 땅에 있어서요. 가정, 여러분이 살고 있는 가정의 발판을 마음대로 밟고 넘어댈 수 없습니다. 그런 땅이 없어요. 근본에 들어가서 근본에 들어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몰랐어요. 공도에 또 있어. 동서남북이 왜 독립이 돼야 되느냐를 몰랐어. 독립 필요한 걸 몰랐습니다. 서가 필요한 걸 몰랐어. 남이 필요한 걸 몰랐어. 북이 필요한 거, 중심이 필요하다는 걸 몰랐어. 이 모든 모르는 가운데 너희들이 어떻게 됐냐 말이야. 생겨났어. 남자가 이 땅 위에 생겨났고 여자가 생겨났어. 어? 그 남자 여자가 이 땅 위에 생겨나간 동기가 어떻게 생겨나냐면 여자가 천지의 모든 것을 깔아뭉갰어요. 쉬어 저를 망하게 된 것이 어떻게 되면 여자 때문에 망한 거야. 타락이 어디서 나오면 여자 때문에 들어간 거지. 왜? 여자는 밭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수평자리에 세우는 것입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왜 이렇게 해봐요. 밤낮이 생기기 전 그 세계에 이것이 공개된 수평입니다. 바른 쪽은 왼쪽, 이것이 하나 돼야 돼요. 밤낮이 하나 되고, 밤낮이 하나 되니까 이것이 이렇게 되면 상하가 하나 되고, 이렇게 되면 하가 비만이 아니고 하쪽 몸뚱이가 위에 올라가야 돼요. 하쪽 마음이 보이지 않는 데려가야 돼요. 그래서 동서남북 네 기둥이 하나 된 자리에서 하나 돼 가지고 동쪽 기둥이 이름이 생기고 서쪽 세계의 기둥 생기고 남쪽 세계의 기둥 생기고 북쪽 세계의 기둥이 생기지 않은 한 중심이 획이 있을 수 없, 기둥이.
수직이 않다. 알겠어요? 알겠나? 여러분이 동해 근원에 참석, 동해 세계를 그때 참석한 사람, 밤에 하나님과 낮에 하나님도 참석하지 못한 사람입니다. 엄청난 사실을 모르고 살았어요. 이게 원칙입니다. 대부분 낮밤이야, 밤낮이야, 밤낮이야. 답을 할 때 일어선 사람이 어떻게 하죠? 내가 하는 것이 낮밤이야, 밤낮이야. 정말 밤낮이라고 알아봤어. 아루외로 해서 위아래라고 해서 상하라고 알아서 하상이라 알았어. 우자라고 알았어. 좌우라 알았어. 전부 다 머리가 위에 가는 겁니다. 머리가. 낚시질해도 깜부기가 뭐이나 무거우니까 머리는 꼭대기입니다. 어? 거기가 물 꼭대기가 들어가요. 꼭대기가 어마어마한 들어간다는 것이 이 머리 대신 이 저 깜부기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거기에 첨부되는 무게가 가담하니까 깜부기가 들어가요. 뭐냐 근데 원형 이정은 그래가지고 그 이정은 천도지상제. 이거 유저의 총론이 놀라운 외곽적인 형태를 다 가지고 원래 원형의 본래의 모습은 이정 가는 길은 원형 이정은 천도지상이에요. 하늘의 도의 길과 하늘의 모든 것이 일상적으로 천조디 천도가 있는 데는 천조지상이요. 언제나 같아. 상태는 지장세서 인이내시는 연이내시 인이 왜 맞춰? 이 동쪽이야 서쪽이야? 어? 원형리적으로 천조지상 동서남북 대체하면 인이내지 동서내지 맞아? 그러면 중심이 안 와가지고 안 맞추다고 다 틀려요. 기둥을 맞췄느냐 기둥 못 맞췄습니다. 어? 인이내지를 맞춘 그것이 이 중심, 획을 중심 삼고 기둥은 변치 않아. 응? 기둥 생겨도 기둥이 설 수 있는 초석이 cornerstone이 있습니다. Cornerstone의 초석. 어?
기둥이 먼 처음이야, 처석이 먼 처음이야. 그것도 몰랐어. 기둥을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가기 위해서 만들었냐? 왼쪽으로 가기 위해서, 아래로 가기 위해서, 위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천하게 되면 언제든지 우회라는 거예요. 천에는 조그마하고 큰 것을 깨가지고 사람인 죄, 사람의 죄. 이 천은 때는 이 두 가운데 사람의 꼭대기 요 자리는 배꼽자리를 지내야 됩니다. 알겠어요? 배꼽이 있어가지고 중앙에서는 몸뚱이가 없어지는 하늘 천출 때 쓰는 천은 점이 돼, 똑같아, 점. 뭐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괜찮다. 예? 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점이 있는데 위에서부터 아래를 향해서 점이 움직이게 돼 있지, 위가 위를 향해서 움직이면 그 생자리가 땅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선생님 말하는 게 알겠나 모르겠나? 알겠나 모르겠나? 잘 알라고. 내가 거짓말 아닙니다. 하늘 저녁 그렇게 점대 점, 조그만 점도 이것은 천리만리 억말두고예요. 요 점과 요거 중심 삼고 이거 사람인지 이제는 배꼽자리와 이거 내려와가 배꼽자리를 중심삼고 여기서부터 갈라져요. 저 하나는 저기서 왜 저렇게 하나는 그 중심을 따라서 돌고 있습니다. 살아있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해 안 해야 됩니다. 어? 점이 된 이 대대에서 들어도 저것은 살아있다는 거야. 돌고 있다는 거야. 이 천지가 생의 원천이 꼭대기에 그 점이 전체가 이건 돌고 있는데 돌고 있는 회고고 사람 배꼽도 이거 돌기 위한 이것이 돈이 도는 거지 갖다 맞춰놔야 끼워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럼 위에 꼭대기가 도니까 중심될 수 이 아무리 크더라도 여호와에게 여기서 따라가지고 머리와 같이 됐으니 움직이는데 끼워놓더라도 몇천 번 후에 돈 후에도 돌기 시작해야 돼요. 알겠습니까?
바른 서로 얘기할 때는 바른 발이 가면 뭐 되는 거예요? 같은 면에서 했을 때 남편 하나의 편, 땅편이 없습니다. 땅편. 그리고 기둥 자체가 한 점에 모여있더라도 영원히 그는 반드시 상하, 상중하, 배꼽을 중삼고 외와 아래와 상중이 빼버렸어요. 이건 몰랐습니다. 어? 운영리정은 천전이산 하나님을 몰랐어. 한 번 된 죄인을 몰랐습니다. 인이 내지는 이상이에요. 무엇을 중삼이 인이야? 어? 의뢰는 못 배꼽을 중심 삼아가지고 상처 안 입었으니 그런 사람이 인이 의라는 것이, 예라는 것이, 인이 예지는 다 들어갑니다. 인제는 두 사람 말이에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요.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어디 왜 이렇게 했어? 하늘 천태도 이게 귀한 겁니다. 어? 어? 예전 내 여기 벌써 이게 귀한 거예요. 이 점을 이렇게 안 봤습니다. 원래는 이 벌수 중사 이거 같이 해두지만 같더라도 보이지 않는 하늘과 땅을 중사 처음은 작지만 그 점 커가기 때문에 커가는 이렇게 커갈 수 없어. 커가게 되면 점을 주고 돌려야 되기 때문에 이 점 중삼고 엿갈립니다. 돌자. 획이 돌아요. 그런 말 처음 듣죠? 획이 돈다. 꼭대기가 돌아서. 하늘천이 어디에 있던 한 점이 살았다. 돌고 돌다 이거 189, 81이 주는 돌았던 반지 까꾸로 풀어나와가지고 동서로 이렇게 되든 남북으로 이렇게 그 사방으로 동과 서와 남북으로서 중앙에서도 기둥이 이렇게 되겠어요. 이렇게도 돌고 이렇게 돕니다. 정적 기준은 무시하지 않아요. 그 자체는 하나의 동서 자체도 가는 길은 이 동쪽이 이거 따라가서 돌고 돌아가서 서쪽은 따라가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주색작기. 계제가 무슨 계제예요? 열아.
잡기는 그 기술이랄 때 기자입니다.
나도죄를 쉽게 뭐 감투시잖아, 모자시잖아. 나도죄. 단오랜 말 무슨 뜻이나? 끝, 앤 끝에 십자가의 모자를 벗는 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기에 단오라는 것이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기에 수첩에 틀림없이 기록했어요. 2000 여기에 2009년 원단이지. 표어가면 천지의 부모, 천주안식권, 절대성, 참사랑, 참부모, 정자. 참부모, 정자. 셋째는 참 생명관계의 참 어머님 남자. 정자 받기 전에도 어머니 뱃속에서 아들, 딸을 다 낳았대. 타락해요. 그걸 말하는 겁니다. 내 수첩으로 거짓말할 수 없어요. 여자라는 태가 아담 이후에 제가 수천억의 연계가지만 하나님의 정자를 받아본 여자가 없습니다. 그 여자를 내가 찾는 것이 어머니예요. 첫 번 어머니, 성진이 어머니, 성진이 어머니가 도망갔어요. 나 꿈에라도 이혼을 안 했어. 백발백중이 백발성 백전보다 다 맞게 돼 있지. 하나 벗어나도 그건 합정 못합니다. 1초 1분도 어겨서는 안 되는 거야.